Some workers, 몇몇 근무자들이 다음에 빈칸이 딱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 빈칸은 무슨 자리일까요? Some workers, 몇몇 근무자들이 뭐뭐 했다, 뭐뭐 한다, 뭐뭐 할 것이다. 동사 자리네요. 그렇죠? 그래서 동사를 한번 살펴보니까 뭐 A하고 D가 동사인데 A를 한번 넣어볼게요. Expect to라고 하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뭐뭐 하기를 기대하다, 바라는 뜻이에요. 근데 expected니까 이제 바랬다. Some workers expected. 몇몇 근무자들이 바랬습니다. 뭘 바랬냐면 to stay with the company. 회사하고 함께 머물기를 바랬다. 이거는 회사에 계속 붙어 있기를 바랬다. 그 회사에서 계속 근무하기를 바랬다는 뜻이에요. 그쵸? Some workers expected to stay with the company. 그 몇몇 근무자들이 그 회사에서 계속 쭉 근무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면 이게 의미가 딱 완성이 된 거잖아요. 그쵸? 뒤에 따로 동사가 없다면은 이 A가 정답이 됩니다. D를 봤더니 for 더하기 무슨 기간을 나타내는 표현이 나왔어요. 동사가 없는 거니까 A가 정답이네요. 그쵸? 그렇게 정답이 결정이 되는 건데 for 뒷부분도 한번 읽어볼게요. For the rest of their working lives. Working life가 뭘까요? Working life. Life가 삶인 건 다 알고 계시죠? 삶. 삶이 한 80년. 우리나라는 평균 수명이 80년 이상이지만 80년 된다 해봅시다. 그 중에서 일을 하는 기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60살까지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이게 뒤에 20살 빼고, 그러니까 61세부터 이제 80세까지 거길 빼고 앞부분 여기가 working life가 되는 거예요. 근데 working life라고 하면 이제 일을 하는 삶인데 일을 하는 삶의 rest, rest는 여기서는 휴식 아니고 나머지겠죠. 그렇죠? The rest of their working lives. 일을 하는 삶의 나머지 동안. 그러니까 지금 한 40년 일했다고 하면은 60살까지 20년 남았는데 이 20년 동안 다른 회사 가지 않고 여기서 그냥 계속 근무했으면 좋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다른 말로 하면은 은퇴 전까지, 은퇴 전까지. Some workers expected to stay with the company. 여기서 그냥 계속 근무하길 바랬습니다. For the rest of their working lives. 은퇴 전까지. 아, 그래서 답이 A가 되는 거네요. 그럼 아까 빈칸이 동사 자리라고 하고 A하고 D가 동사라고 했는데 A가 동사여서 답이 됐어요. 그러면 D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D. D, 이런 거는 그냥 보자마자 눈에 딱 들어오셔야죠. 그쵸? 한번 읽어볼게요. Some workers as. 이상하잖아요. Some workers as. 이상해야 됩니다. 귀에 딱 거슬려야 되거든요. 본능적으로 딱 알아채야 돼요. 이런 거는. Some workers are 이죠. 이게 자연스럽죠. 복수 주어가 나왔으면 복수 동사 나와야 됩니다. Some workers are expected. 이렇게 돼야지.
Is가 나와서 수일치 때문에 틀린 거네요. 그쵸? 그래서 이런 수일치는 그냥 보자마자 듣자마자 딱 캐치하실 수 있어야 돼요. 본능적으로. 그래서 이제 D가 이제 틀렸는데 수동인 것 자체는 틀리진 않았어요. 수일치 때문에 틀렸어요. 수동 표현은 가능합니다. Expect to는 뭐뭐 하기를 바라다, 기대하다. Be expected to는 뭐뭐 하기로 <laughs> 예상되다 이런 뜻이에요. 굉장히 비슷한 것 같은데 차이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A가 들어가면 무슨 뜻이었죠? Some workers expected to stay with the company. 몇몇 근무자들이 회사하고 쭉 가기를 바랬습니다. 근무자들이 바란 거예요. 근데 뒤에 이제 is를 are로 바꿔가지고 집어넣으면 무슨 뜻이냐면 Some workers are expected to stay with the company. 이거는 몇몇 근무자들이 바란 거 아니고 다른 사람들이 제3자의 눈으로 보기에 몇몇 근무자들은 회사랑 쭉 갈 걸로 예상이 된다라는 뜻이죠. 차이가 있죠. 그렇죠? 능동일 때는 바란 거고 수동일 때는 이제 이 주어가 뭘 바라는 것이 아니라 3자가 볼 때 주어가 이렇게 할 걸로 예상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수동 표현 자체는 틀리지 않았지만 D는 수일치 때문에 틀렸고 이 수일치 같은 거는 진짜 그냥 본능적으로 딱 알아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D는 안 됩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B가 답이 아닌 이유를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B가 답이 아닌 이유는 너무 뻔하죠. 빈칸은 동사 자리였는데요. Be는 동사일까요, 아닐까요? Be는 동사 아니거든요. 동사에다 ing를 붙이거나 to를 붙이거나 아니면 동사에 pp형 이런 것들은 동사 아닙니다. 그래서 동사 자리였는데 동사가 아니니까 답이 아닙니다. 아, 얼마나 간단합니까? <laughs> 그쵸? 근데 be를 빈칸에다 넣으면은 부분적으로 말이 되기는 해요. 근데 부분적으로 말이 되지만 전체적으로 문장이 되진 않습니다. 파트 5는 전체적으로 문장이 되게 만들어야 되는 그런 유형이거든요. 그래서 부분적으로 말이 되지만 전체적으로 문장이 아닌 거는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Be가 지금 여기서 현재 분사로 쓰인 건데 이게 문장을 요거보다 간단한 초딩스러운 문장 한번 볼게요. 2번 예문을 보면은 The woman wearing a big hat is my friend. 이런 문장이 있는데 여기 wearing이 expecting하고 공통점 있죠. 둘 다 ing를 붙이고 있고 둘 다 하는 역할은 앞에 있는 명사, 명사구를 꾸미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The woman wearing a big hat, wearing a big hat. 여기 wear이 동사가 아니라 woman을 꾸미는 말이거든요. 큰 모자를 쓰고 있는 그 여자가. 그러다 보니까 이 wear이 동사가 아니니까 그 여자가 큰 모자를 쓰고 있었다 이런 거라면은 그 자체로 완전한 문장일 거예요. 근데 그런 것이 아니라 쓰고 있었다가 아니라 쓰고 있는 여자니까 뒤에 뭐가 있어요? 동사부가 하나가 더 있죠. Is my friend, 내 친구다라고. 이런 것처럼 우리말로 그렇잖아요. 큰 모자를 쓰고 있는 여자 이 자체가 문장은 아니죠. 큰 모자를 쓰고 있는 그 여자 다음에 동사부가 더 있어야 됩니다. 큰 모자를 쓰고 있는 그 여자가 가방도 샀다라든지 큰 모자를 쓰고 있는 그 여자가 내 친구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큰 모자를 쓰고 있는 그 여자가 나랑 데이트를 할 거다. <laughs> 이런 것처럼 뒤에 동사부가 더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지 문장이 되는 거죠. 동사부가 없으면 어때요? 없으면 이건 문장은 아니에요. 그러면은 파트 1은 문장이 되게 전체적으로 문장이 되게 해야 되는 유형이니까 이런 동사부가 없으면은 이거는 답이 안 되겠죠. 그 자체로는 말이 되더라도. 그래서 다시 위로 올라가 보면은 Some workers expecting to stay with the company. 아까 expect는 뭐뭐 하기를 바라다는 뜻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몇몇 근무자들은 바라고 있다는 뜻이 아니라 회사하고 계속 쭉 함께하기를 바라는 몇몇 근무자들은 이런 뜻이에요. 근무자들은 뒤에 동사가 있어야 되겠죠. 근데 동사가 안 나오고 그냥 수식어가 나왔거든요. 이거 아까 우리말로 쉽게 바꾸면 은퇴 전까지 이런 말이었어요. 은퇴 전까지 회사하고 쭉 하고 싶어하는 그런 근무자들은, 몇몇 근무자들은 여기가 끝이었어요. 이 자체로 말이 되기는 하죠. 근데 동사부가 없죠. 동사부가 있어야지 파트 5에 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 뭐 동사부가 어떤 게 나올 수 있을까요? 회사하고 쭉 함께 하고 싶어하는 그런 근무자들은 뭐 운이 좋아야 된다라든지 괜히 잘못 찍혀가지고 잘리지 않아야 되니까 상사한테 잘 보여야 된다, 뭐 능력이 좋아야 된다, <laughs> 뭐 이런 줄을 잘 서야 된다. 좀 암울하지만 예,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겠죠. 그렇죠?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 있었다면, 동사부가 있었다면 이제 B가 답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동사부가 없었기 때문에 B는 답이 아닙니다. C가 답이 아닌 이유도 B가 답이 아닌 이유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거기 하나가 더 추가되는데 C는 to부정사입니다. 그렇죠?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나 명사구를 꾸밀 수 있는 기능이 있는 건 맞아요. 근데 항상 꾸밀 수 있지는 않아요. 이게 말이 돼야 되거든요. 여기 있는 to expect로 앞에 있는 some workers를 꾸밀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거기서 벌써 틀렸어요. 근데 이게 맞더라도, 틀렸지만 맞더라도 여기는 수식어구고 뒤에 어딘가에 동사가 있어야 되죠. 근데 동사가 아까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뒤에 그냥 for the rest of their working lives라고 근무하는 생의 나머지 기간 동안 은퇴하기 전까지 그런 말이 나왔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주어가 있고 수식어구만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죠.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C는 또 그런 이유로, 두 가지 이유로 일단은 여기는 to expect가 some workers 꾸밀 수가 없고 거기서 일단 탈락. 근데 이게 맞더라도 뒤에 동사가 없어서 또 탈락. 그런 두 가지 이유로 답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laughs> 좀 웃긴 게 뭐냐면 이거를 문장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채로 딱 본다면은 동사라고 볼 수 있는 단어가 하나가 있기는 했어요. 맨 뒤에 lives라고. 여기서는 working lives라고 life의 복수형으로 쓰인 거죠. working lives, life의 복수형으로. 근데 life의 복수형인 Lives는 <laughs> live의 3인칭 단수형하고 같이 똑같이 생겼거든요. 그쵸? 그래서 요거를 동사로 보신 분이라면 빈칸을 오히려 동사가 아닌 곳에서 찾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렇게 하시면 틀렸겠죠. 그쵸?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문제가 쉬운 문제가 분명 있어요. 그러니까 읽지 않아도 부분적으로 아, 여기 주어 자리구나, 동사 자리구나, 명사 자리냐, 형용사 자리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쉽게 딱딱 찾을 수 있는 문제도 있는가 하면은 이런 식으로 문장을 의미적으로 이해를 하면은 도움이 되거나 아니면 이해를 해야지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도 있습니다. 파트 2도 보면은 그냥 의문사만 듣고 찾을 수 있는 문제도 있잖아요. who만 듣고 답을 찾을 수 있다든지 아니면 where 이라고 하는 이런 의문사만 듣고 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가 있는가 하면은 좀 많이 의문사를 포함해서 좀 많이 들었지만 전혀 감을 못 잡는 그런 문제도 있거든요. 파트 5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다 읽지 않고 쉽게 쉽게 찾을 수 있는 문제도 있지만 또 이렇게 함정이 도사리고 있는 문제도 있고, 근데 문제를 답을 찾기 전에는 함정이 있는지 없는지는 사실 알 수가 없죠. 그쵸? 그래가지고 점수를 조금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기본적인 문제만 이제 맞추고 싶다 그러신 분은 상관없지만 점수를 조금 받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반드시 문장을 문법 문제더라도 의미적으로 이해를 하시면서 푸셔야 합니다. 평소에 그렇게 연습을 해주셔야 되겠죠. 네, 그거 부탁드리겠습니다. Expectant and expected. Both of these are related to a verb we just covered, expect. If you look closely, expectant has expect in it, and expected is the past participle of the verb. So you can see how they're related here, right? And as you know, many past participles are used as adjectives. So expected as an adjective. Then what about expectant? Isn't that an adjective as well? Yes, it is. So it seems like we've got a situation here. We have two adjectives that look quite similar. The question is, how are they different? When you say something's expected, it means you think it's going to happen or you're waiting for it to happen. For example, the expected customers never turned up. It means you thought the customers would come in, so you were waiting for them, but they never showed up. The bag was selling for two times the expected price. Say initially you thought the bag would be only $10, but when you checked, the price turned out to be twice as expensive, $20. The expected price, the price you think it's going to be. Snow is expected tomorrow. When you say this, you think it's going to snow tomorrow. You know this probably because you've seen the weather forecast.
The expected customers never turned up. The bag was selling for two times the expected price. Snow is expected tomorrow. You get what expected means now, right? However, expectant doesn't mean this. When you're expectant, you're not just thinking something's going to happen, you're hoping something amazing will happen. The expectant crowd is waiting for the show to begin. When you say the crowd is expectant, you can tell the people in the crowd are excited. You see the excitement on their faces, probably because they're hoping to see something amazing. The kids were unwrapping their gifts with expectant expressions. You probably understand this feeling. You've just received a gift and you're dying to know what's inside the box. While unwrapping, your excitement just shows on your face with these expectant expressions. Smiles, giggles, and those kitty eyes. That's what the expectant means. The expectant crowd is waiting for the show to begin. The kids were unwrapping their gifts with expectant expressions. Do you see the difference? When you think something's going to happen, you say, it's expected. However, you say expectant to express your hope something amazing will happen. Before I go, let's see if you could translate these sentences correctly. If you do, that means you do understand the difference. 예견되었듯이 그 소식은 모두를 놀라게 했다. As blank, the news shocked everyone. 포장지를 찢자 강아지가 기대하는 얼굴로 나를 바라봤다. When I tore open the wrapper, the puppy looked at me blank. 정답은요. As expected, the news shocked everyone. When I tore open the wrapper, the puppy looked at me expectantly. How did you do on the quiz? Did you get both correct? I bet you did. Let me know in the comment section below. That's it for today. Thanks for watching, and I'll see you in my next one. Bye bye.